이게 사실 우리가 마트에서 참기름 사 먹잖아요. 사 먹는 거 말고 우리 집은 이제 시장에 가면은 재래시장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기름집이 있어요. 여기서 짜서 진짜 짜서 바로 병에다 딱 담아주는 거거든요. 저 깨 볶는 거 잠깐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신기해서.
<laughs> 구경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아, 냄새, 깨 냄새.
아, 냄새 좋네.
그러니까 기름을 짜면은 이런 향이 아, 기름이 다 들어갔네.
예. 이건 더럽게 볶아서 이제 식훈다고, 선풍기에 식훈다고.
아, 들깨. 아, 선풍기 밑에 달아놨네.
밑에 선풍기 바람이 안 그러면 뜨신 거 안 식어요.
아, 이게 신기하구나.
예.
아, 요게 가면 밑에 뚫린 바구니인 거 가죠?
이렇게.
아, 이게 이걸로 들기름 짜시는 거죠?
아니, 이거는 저 깊이 안 껍질 벗겨서 이렇게 국에 근데 여자식으로.
아, 깨를 그냥.
이 기계 이어서 껍질을 깎아요.
아,
나락과 가가면 살 만든 그런.
예. 이런 게 제품으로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이래가
사장님이 틀 짜가지고 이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아, 진짜 대박.
남들 기름 나오는 거 봐보세요. 신기해요.
아, 진짜 신기해요.
이 기계 여면은 기름이 나와요.
자, 우리 세팅합시다.
넣고, 아, 이거 넣으면 이제 기름 나오는 거잖아요.
열기거든 지금 봐보세요.
예.
이건 아니고.
이거 지금 식혀야 돼.
아,
기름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좀 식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네, 그죠?
아니요, 요거 연기 내야지. 연기 내야 쓴맛이 없어져요.
아, 이래갖고 연기 내면서 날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에 이어가지고.
예. 기계 여면 이제 기름이 나와요.
아니, 사장님 여기서 얼마 40년이나 하셨어요, 이 자리에서?
우리는 35년 됐는데 그 앞에 우리 형님이
네. 이 자리에 계속 계셨던 거잖아요.
예.
아, 이제 기름 나오는 거네.
요래 열면
아, 나 기름 짜는 거 처음 봐.
나도.
이쪽으로 해가지고.
뜨거워요, 이거는.
뭐 조심하시고. 아, 이러면 이제 압력으로 쫙 짜는 거구나.
아, 예, 압력으로.
아, 이게.
예, 압력이 150톤 아닙니까? 이 압력.
아, 근데 이거 할 때 조심해야겠네.
요 분양 아니십니까?
예.
안에는 예. 마늘 들어가고 더 작아, 예.
아, 그래갖고 이제 걸로 기름이 나오는구나.
구워서 이제 기름이 이래 나오는 지금 나오려고 비비지 쌌지.
예. 아, 이제 거품처럼 블록블록 하는 게 저게 이제 나오려고 하는 거죠?
이제 기름 나오려고, 예, 예.
아. 아, 신기하다, 진짜.
예, 이제 나오지?
맞다, 맞다, 나온다, 나온다. 와.
<laughs>
이거는 내 사진도 찍어야겠다, 씨. 와.
이거 참 옛날 기계라 요즘 이런 기계 잘 없어요.
요즘에 또 새로운 기계가 나왔겠죠?
예, 새로 기계, 예, 예.
아, 이 향 봐라, 향.
뜨거워요.
조심해, 안 뜨겁다. 네. 와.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르신, 잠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김해 사는 노두리.
어르신, 여기 저희가 지나가다 보니까 이 참기름집이던데, 여기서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데, 여기서 얼마나 참기름집을 여기 운영하셨습니까?
예. 한 35년 했어요.
아, 35년.
예.
이 참기름집을 어쩌다가 이렇게 하시게 되셨어요?
아주, 아주 산골에 살았는데 우리 큰 딸이 중학교 가게 됐어. 그래 거기서는 이래 놔둘 수가 없어. 김해 여중을 오는데. 그래서 애를 이제 중학교 보낼라 카이 놔둘 수가 없어서 우리 애 고모가 이 기름집을 하시거든요. 이거를 하면은 애도 공부 쉬워 할 수 있다고. 그래 애도 고모한테 이걸 인수 받아서 그래 하면서 이제 애 공부 쉬워 그래.
자녀분 이제 학교 다녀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김해로 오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김해 오시기 전에는 어디에 사셨어요?
저 상동 가는 데 아십니까?
상동. 밀양 위에 상동.
아니, 여 골프장 있는데요.
아, 요 김해 상동.
김해 상동. 거기 아주 산골에 이 다대기 논, 그 농사 짓고 이제 어른 모시고 그래 살다가 어른들은 다 돌아가시고 그 이제 큰 딸이 중학교 2학년 때 여기 나왔어요.
아,
그게 35년 전이란 말씀이죠.
나와서 그 딸이 지금 나가 뭐 52.
어쨌든 김해가 고향이시네요.
예, 예.
그 당시에도 상동이 김해였죠?
예, 예.
아, 그 상동은 지금도 약간 좀 이렇게, 지금은 공단이 좀 생겨 있고.
김해, 예. 그때 우리가 그 살 적에는 마을 버스도 안 다니고, 예. 혼자 이래 막 4km를 이래 시장 바가 이고 애 업고 그래 다녔는데 이제 우리 나오고 난 뒤에 이제 개발이 돼가지고 하루에 한 3번인가 4번인가 이래 마을 앞으로 셔틀 버스도 다니고 지금.
35년이면 제가 만으로 35이거든요.
약간 딱 태어날 때네요.
네, 그때쯤이네요.
예.
네.
그런데 상동은
그래 우리 막내가 6살에 나오는데 걔가 지금 나가 39.
아, 저하고 동갑이네요. 제가 39이에요.
예, 개띠, 개띠, 개띠.
개띠, 82년 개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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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띠.
네. 아, 반갑네요. 저하고 또 동갑. 어떻게 결혼을 다 하셨고.
<laughs> 예, 예. 결혼해가 이제 첫 애기 하나 낳아가, 그 애기.
네. 아, 김해에 계속 계십니까?
예, 예, 외동에.
아, 그래도 가까운 데 계시니까 좋으시겠네요.
예, 예.
그래도 학교 보낸다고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그 기름집을 이렇게 인수받아서 하신 지가 벌써 이렇게 35년이 됐네요.
예. 예, 예, 예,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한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예.
그러니까 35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오셨는데 어떻게 이 동네가 좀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어떠세요?
특히 마음에 든다 하는 것도 없고 안 드는 것도 없고 막 살기 위해서 애들 공부시키고 살기 위해서는 마음에 안 들어도 적응을 해야 되고 어쩔 수 없는 일.
고향을 그래도 떠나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고향에 계속 살고 싶으셨죠, 원래는.
예, 예, 예. 지금도 이제 건강이 안 좋아서 장사를 그만두도 여기를 떠나지는 않고 그냥 여기 살자.
어쩔 수 없지. 아까 가다 보니까 저희가 참 놀랐잖아요. 이 방송 찍기 전에. 이거 깨 볶으시는 것도 신기하고 기름 짜는 것도 신기하고.
네. 전 처음 봤어요.
이게 지금 옛날 방식 그대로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예. 지금은 이런 게 없습니다.
그쵸?
전부 막 이래 자동으로.
사람들이 좀 어떻게 저희처럼 신기해하죠? 이게 옛날 방식을 보면.
예, 예, 예.
이 옛날 방식을 계속 이렇게 안 바꾸고 고수하고 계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제 요즘 기계는 전부 자동으로 나오는데 그건 사람이 수월해요.
네.
수월한데 이렇게 볶아서 이 기계에 짜면 고소한 맛이 옛날 기계니까.
기름의 맛과 향이 더 좋네요.
예, 예, 좀 다르다는 그런 걸 느끼고, 예.
네. 아, 지금 이 화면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 못 느끼겠지만 저희는 지금 이게 지금 향이 지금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와, 장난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거 워낙 맡아나 냄새를 모르는데, 그래, 이 부가다 기계, 이게 옛날 기계 이게 잘 없거든요.
예. 예. 예.
우리는 워낙 이 냄새를 맡고 하니까 모르는데 손님들이 여기서 사가니까 기름이 옷이다 맛이 있다 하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나가다가도 요 냄새 맡으면 기름 한 병 사갈 것 같아요, 진짜.
예.
아, 이 냄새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향기가.
저 약간 사장님 보면서 약간 장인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장인 맞으시죠?
네.
그래, 이거 저 뭐십니까?
35년을 지금 이거 하셨는데.
한우물 가게.
네네네.
저 시청에서 촬영하러 오셔가지고, 이 기름, 예.
아, 요거는 이제 한우물만 오랫동안 파신 분들도 이렇게, 아,
예, 예, 그래, 이제 여자분들이 이렇게 촬영하고 해 가셨거든요. 기름 맛있다고, 이거 5병 짜놓으면, 짜놔라, 그 전화가 와요. 그러면 이제 짜놓으면 이제 자기는 어디서 가져가고 이래 합니다.
아, 장인 맞습니다, 진짜. 이 냄새만 맡아도 약간 좀, 저 지금 점심 다 돼가잖아요.
장인 맞네요. 네.
이상하게 비빔밥이 엄청 먹고 싶네요.
아, 비빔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주인 양반 오신다. 저, 이 치과 갔다가.
참기름 살짝 넣으면은, 아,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치과가 이빨로 빼가 지금, 저, 소음을 주고 왔네.
아, 치과 다녀오시는구나.
<laughs> 예.
네. 잠깐 인터뷰 퀴즈 맞추기 하고 계신데 옆에서 좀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마스크도 우리가 쓰고 있잖아요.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들 난리잖아요. 온 데다.
큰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손녀는 저 남해에 있는 고등학교를 가는데, 올해 갔는데 늘 문 가고 있다가 6월 첫 주인가 그 기숙사 안에 들어갔는데 아예 학교 교문 앞에 못 나오고 부모 딱 그 안에 딱 같이가 지금 있어요.
네. 네. 아, 나오지를 못하네요. 아, 그게 더 답답하겠다.
그래 딱 단체 생활. 아침에 딱 몇 시 일어나가 그 이제 학교 안에 운동하고 그다음에 이제 딱 들어가면 꼼짝을 못 하고. 우리 나이 든 사람은 또 뭐 그런 대로 막 또 이래 막 마스크도 쓰고 이래 조심하는 괜찮은데 제일 어린 애들이 그러니까 첫째 어르신들 너무 수고가 많고 예. 그래갖고 보건소 직원들이 아 이렇게 이렇게 전신에 막 그 장화가 필요한데 예.
네. 지금 또 여름 돼서 얼마나 더울까요, 그죠? 그래도 코로나가 그래도 이게 누구나 다 조심해야 되지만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혹시나 걸려도 회복을 잘 하는데 어르신들한테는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특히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네, 개인 위생 철저히 잘 하시고.
이제 건강이 안 좋고 하니까 그 면역성이 약해진다는 얘기를 그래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요 일하시는 것도 뭐 힘드시겠지만 손님 맞을 때 마스크도 꼭 쓰시고요.
예.
또 코로나 꼭 조심하셔가지고 이 가게 오래오래 계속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오늘 퀴즈를 준비했어요.
어려운 문제 내면 맞춰도 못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 우리 사장님한테 도움을 받아도 됩니다. 자, 주관식 문제가 있고 객관식 문제가 있어요. 주관식은 한 문제만 맞추면 되고 객관식은 두 문제를 맞춰야 돼요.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좋은 거 해야지 뭐.
그러면 어르신은 객관식 두 문제로 가면 이거 1번, 2번, 3번, 4번 중에 고르면 되니까 그러면 객관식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잘 듣고 한번 맞춰보세요.
예, 오보세요.
<laughs> 지금 저희가 퀴즈를 내드릴 건데 맞추면은 이게 상품이 더 좋으니까 같이, 네.
상품 뭐 승용차한테 주는가 본데.
<laughs> 같이 듣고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아시겠죠? 유퀴즈.
유퀴즈?
Yes.
아, 좋습니다.
아, yes. 좋습니다.
그 전에 우리 사장님 오셨으니까 잠깐 네.
아, 네네네네. 지금, 네, 그, 치과 갔다 오셔가지고.
네. 어르신 지금 성함은, 어르신 성함은 조은현 어르신.
저 은자 현자. 은현 은자 현자.
네.
예.
조은현 어르신. 자, 이제 퀴즈를 내드릴 테니까 잘 듣고 한번 정답을 맞춰보십시오.
자, 엄청 첫 문제는 쉬운 문제로 드릴게요. 2023년 김해시에서 열리는 전국 최대 규모의 스포츠 대회로 2023년 104회를 맞이하는 이 대회는 무엇일까요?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월드컵, 2번 아시안게임, 3번 전국체육대회, 4번 우리 동네 테이블 올림픽 대회. 3번이 뭐였죠? 3번 전국체육대회.
전국체육대회.
네, 정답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두 번째 문제.
네, 도시재생 관련된 문제로 여기가 또 도시재생 구역이잖아요. 네, 이 동네 조금 관련된 그런 문제를 내겠습니다.
예.
네, 원도심 도시재생 사업에서 원도심은 김해시의 구도심이 위치한 세개동을 일컫는다. 여기도 포함이 되죠. 원도심 도시재생 사업에서 원도심에 해당되지 않는 동은 1번 동상동, 2번 부원동, 3번 회현동, 4번 구산동.
예, 그거 아닌 곳은 부산도.
어딜까요? 도시재생구역이 아닌 동네.
아, 4번 구산동.
아, 와, 전혀 고민도 한 번 안 하시고, 와.
네, 정답입니다. 사장님 엄청, 네.
그러면 이제 저기 성룡 찬대 줍니까?
네, 아. 자, 카메라 봐봐.